어제 정도에 막 이슈가 됐는데 윤희석 대변인 또 계시니까 살짝 다뤄볼까 합니다.
아,
진짜 궁금해.
뭐냐면 그렇죠. 이거 궁금하죠.
너무 궁금해.
궁금하죠. 한동훈 대표의 두뇌 피지를 맡고 있는 윤희석 대변인님의 입장으로 지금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11월 4일 전후로 해서는 활동을 안 하는데 한동훈 대표의 부인, 장인, 장모, 어머니 이 5명의 이름으로 약 760건이 9월, 10월, 11월에 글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특정 날짜에 장예찬 전 최고의 말을 빌자면 특정 날짜에 1, 2분 간격으로 글들이 올라왔는데 윤석열 대통령 내외에 대한 비방글이 많았다. 자, 여기서 뭔가 정리하고 넘어가면 한동훈 대표는 등록 자체가 안 돼 있어서 게시판에 글을 쓸 수 없다. 동명이인이다. 1973년생이 아니다라고 일단 확인을 해줬고요. 그럼 나머지 장인, 장모, 어머니, 처의 글은 어떻게 되냐. 장예찬 씨는 여기에 대해서 지금 문제제기를 하고 있고 한동훈 대표는 아직 여기에 대해서는 뚜렷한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원래 당무감사를 하기로 했다가 안 하기로 했고, 왜냐면 이분들이 원래 김땡땡, 최땡땡 나오는데 요 당원의 이름을 밝히는 건 정당법 위반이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수사 중일 땐 되죠. 그래서 경찰은 수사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여기에 대한 국민의힘 대변인의 얘기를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익명 게시판이기 때문에 뭐라도 얘기하라고 만든 공간이란 말이에요.
예.
거기에서 나온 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 물론 이제 이 사람들이 공교롭게도 한동훈 대표의 뭐 가까운 분들 이름이 계속 나오니까 문제가 있다고 문제를 제기할 수는 있는데 밝히는 방법에는 한계가 있다.
예.
근데 우리가 나와 있는 것만 봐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요. 자, 한동훈 대표 모친이 바깥 사돈과 안 사돈 며느리랑 같이 글을 계속 올렸다는 거예요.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합니까?
뭐 단톡방 팠나 보죠 뭐. <laughs> 자, 서로 단톡방 팠어.
아니 그게 그리고 우리가 이게 섞어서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제
그분들이 올렸다고 하는 거는 다 기사 링크예요. 그다음에 이제 또 다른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올린 거는 이제 대통령에 대한 그 비난.
무슨 뭐 개목질도 들어가고 좀 센 비난.
예. 근데 또 이 또 다른 한동훈이라는 사람의 이 같은 글들이 되게 많은데 한동훈 대표가 장관일 때도 똑같이 그렇게 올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닌 거지.
그분은 예를 들어서 한동훈 6 뭐 이런 분인 거죠.
예, 뭐 한동훈 6인지 8인지 뭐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보면 합리적으로 아 이건 아니겠다.
동명이인으로.
그러면은 뭔가 이 가족들의 신상이 털려서 이렇게 됐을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게 합리적일 텐데 이걸 밝혀라 하면 더 웃기잖아요.
예.
장예찬 씨가 얘기한 1, 2분 사이에 그 가족들이 뭉쳐가지고 막 뭘 올렸다는 거 자체가 웃기잖아요.
저도 약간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어제 다른 방송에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한동훈 대표의 어머니가 단톡방에서 저기 사돈 바깥 사돈 그래 오타 있어요. 뭐 이렇게 그게 좀 모양이 잘 상상은 잘 안 돼.
그렇지.
예.
근데 이제 제가 좀 찝찝하게 생각하는 이유 뭐냐면 이거는 뭐 한 시간도 안 걸리거든요.
예.
확인하는 거. 당에서 조직국에서는 분명히 다 확인했을 거예요.
아, 그쵸.
이걸 확인 안 하겠어요, 이거를?
공개하는 게 문제지 확인이야 사실 어렵지 않죠.
확인. 그 사무총장한테 보고를 하고 비서실장하고 한동훈 대표는 보고를 받았을 것 같아.
예.
이렇게 관심사항을 당에서 확인을 안 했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고, 그쵸?
말이 안 되죠.
당 시스템상.
그렇죠. 네.
근데 한동훈 대표의 워딩이나 반응이 세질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막 말도 안 돼, 동명이 막 하면서 막 이래야 되는데 그냥 얘기를 안 한다?
그는 한동훈 대표 캐릭터를 보셔야죠.
아니면은 주변에 뭐 사무총장이나 비서실장이라든지 뭐 한마디를 했어야 되는데 말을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본인에겐 굉장히 모욕적으로 받아들여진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면은
말할 가치도 없다는 거지.
그냥 좀 더 자신 있게 확실히 나오고 최고위원 회의 때도 다 확인해 봤는데 이거 저 아니니까 최고위원 여러분들 이거 신경 쓰지 말고 딱 그랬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없다라는 게 약간 좀 찝찝한 부분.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당 사무처에서 바로 실명 확인해서 아니면 아니다라고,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 말고 그 가족들 아니면 아니다라고 밝힐 수 있는데 그걸 안 하는 걸 봐서는 누군가 결부됐을 가능성.
안 하는 건 좀 이상해. 좀 찝찝해. 누군가는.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여러 명이 동시에 올린 거는 예를 들어서 한동훈 대표의 처조카 뭐 요런 사람들이 그 가족 친척 지인이니까 주민번호나 이 로그인 아이디를 알 거 아니에요. 그냥 그 여러 개 가입해서 아, 난 이런 거 진짜 올리고 아주 멀거나 또는 뭐 예를 들어 어머니나 뭐 장모 이런 분은 아니고 그런 분의 한 분의 적극적인 활동이 아니었을까라는 의심은 들 수가 있다고 봐요. 물론 이건 한동훈 대표의 의사와 상관없이. 그래.
제가 만약 그런 의도가 있다.
예.
가족의 일원인데 그러면 가족이라는 게 안 드러나게 했겠죠. 예를 들어 박성태나 서용주 이름으로 하지.
우리는 비번을 안 알려주지, 로그인 정보를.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신원이 누군지 모르는 사람으로 하지 굳이 뭐 모친, 장인, 장모를 동원을 해요?
난 당원 가입 안 하지. <laughs>
요걸 류희림 방심위원장이 민원사주를 할 때 자기 동생 가지고 했어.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예. 아 그렇지.
왜 그러냐면 이거 가까운 사람들 아니고는 할 수가 없어.
그래.
그래, 맞아.
그런 거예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제가 윤희석 대변인님께 좀
아, 그게 아니라고 봐요?
예.
조언을 드릴 수 있는 건 그만해.
아 맨날 조언해. 아, 그만 좀 해요. 예.
직접 전화를 해요, 한동훈 대표한테.
예, 뭐요, 뭐.
물타기 해라.
부탁이라.
그래서 조사하는 거야. 그래서 윤석열, 김건희, 장예찬
아 그렇게.
익명 게시판.
<laughs> 그래서 막 이렇게 해. 그래가지고 이건 뭐냐 막 이렇게 해가지고 물타기를 하시라고. 이렇게 최은순 뭐 이렇게.
그래. 그러면 이제 콩가루 되는 거고, 저는 이제 이 국민의힘의 당원게시판 논란을 보면서 야, 이거 완전 콩가루 됐구나.
조심해서 콩가루 되는 거네.
참 친윤 쪽에서 공격하는 포인트 위치찬란해요. 익명 게시판이 뭡니까? 당원들이 와서 욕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좋은 소리 하라고 게시판 만들어 놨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각자의 의견을 당원들이 그냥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설사 한동훈 대표의 가족이라도 당원이잖아요.
가족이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당원으로서 내가 윤석열 대통령 마음에 안 들어, 또 누가 마음에 안 들어 요구할 수 있는 것인데 이거를 한동훈 대표가 지시를 했냐 조직적으로 했냐 이런 식의 꼬투리를 잡는 거잖아요.
당원이면.
근데 저는 이게 본인들 집안 망신 안 당하려면 그만하는 게 낫지 않겠냐. 그리고
네.
근데 여기 이제 요걸 친윤 쪽에서 키웠어.
가족들이 생각해봐요. 한동훈 대표가 그렇게 용산 가서 모멸감을 당하고 보기에도 참 내 아끼는 자식, 남편, 사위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그렇게 박대를 당하고 왔어. 화가 나.
그렇죠.
게시판 가서 가족으로서 써. 그게 죄예요?
아니지. 그리고 이제
그렇게 사이는 안 좋아.
아무튼 뭐 사이도 안 좋은지 알아요. 근데 이제 가족 사서 얘기를 안 하는데.
그리고 민주당 당원인 서용주 소장님이 이런 식으로 비판하는 것은 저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요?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저 당원이 아니에요, 국민의힘.
아니, 민주당.
당원, 민주당 게시판 이재명 대표 막 곤란하고 힘들었을 때 게시판 다 막아버렸잖아요.
아,
다 밀었지, 밀었어.
언로를 막은 거 아니에요.
그런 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여기는 대나무 가지고 막 흔드는데 여기는 다 베버려가지고 불태워버렸단 말이야.
대나무를 뱄어, 대나무를.
그걸 언로를 막은 거 아니에요.
서용주 소장님은 그때 그런 것도 비판했어요.
저는
이래서는 안 된다.
비판했어?
그래서 당원 게시판, 네, 저는 비판을 했고 그런 건 옳지 않다.
그래서 여기도 공천을 못 받았어.
이거는 이 당원들이 아무 얘기나 소통할 수 있는 장소다라고 내 얘기를 했고,
그렇죠.
아, 그럼 비판할 자격이 있어요.
저는 그 뒤로 저는 당원 게시판 안 들어갑니다.
왜?
직접 여기서 얘기하면 되니까.
막혔어요?
아, 그럼
아,
<laughs> 그렇습니다.
비판할 자격이 있어요. 미안해요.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공천을 못 받았다는 거.
아, 왜 그 얘기를 해?
아까 이재명 대표 무죄를 강력하게 주장을 억지로 했어요.
<laughs> 뭘 억지로 해.
억지로. <laughs>
내가
<laughs> 하라고 하니까 막 억지로 했어.
무죄로 확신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예.
그러나 재판부는 재판부 나름대로의 판결을 할 것이다. 그래서 선고를 앞두고 뭐 이렇게 뭐 걱정을 하거나 해봤자 아무 의미 없다.
그렇죠. 그리고 이거 민주당 얘기도 잠깐 하면 내일 무슨 서초동 법원 앞에서 몇천 명 그런 건 좀 안 했으면
예.
근데
하지 말라고 하세요.
좋겠어.
이게 뭐냐면
창피합니다.
뭐야?
정치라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기현상이 나타나요. 박근혜 전 대통령도 이런 11가지 국정농단으로 감옥 갔었을 때 막 옥중투쟁이다, 무죄 석방해라 하고 그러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치 영역이라서 그런 거다.
그러니까 일부 지지층들이 할 수 있는데 당에서까지 나가서 하는 거는 오히려 그렇죠.
그럼 재판부를 압박하는 거지.
그러니까 외연 확장에는 민주당의 외연 확장에는 특히 위급한 시기에 외연 확장에는 불리하지
연임 대표잖아요. 연임 대표.
재판은 법과 양심으로 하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다수당 민주당의 압력에 의해서 재판 결과가 바꿔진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국가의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행위가 아니냐.
그렇죠.
우리가 윤석열 정권 비판을 하는 거랑 똑같은 행위를 민주당도 하고 있다.
저는
그게 만약에 그래서 무죄가 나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국민의힘이나 중도층에서 이거 압박해서 그렇다.
압박에서
그럴 수가 있지.
굳이 이런 얘기를 불러일으킬 필요가 없다는
저는
예산 높여주고.
거죠.
염려하는 게 이게 판사 성향마다 다 다르겠으나 괘씸죄로 적용될까 봐 그래요. 아니 판사가 쫄기만 하겠어요?
그치, 그치. 그럼 화도 나지.
화나죠. 이 사람들이 지금 내 재판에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야? 하면서 괘씸죄를 적용하면 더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선에서의 어떤 주장은 좋으나 이게 압박성으로 비춰지는 거는 이재명 대표의 재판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조국 사태 5년 전이에요. 5년 전 생각해보니까.
2019년에 있었죠.
5년이나 지났는데 똑같은 짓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저는 요런 게 일부 지지층들이 순수하게 나이 많고 뭐 지지층에서인데 당이 결부된다는
그렇지.
예.
거는 결국 무죄 탄원 이런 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맞아. 그 민주당의 서정욱은 누구라고 볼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민주당 서정욱 나오라고 그래요. 내일 유죄 판결 나오면.
가만히 있어. 누가 있을까?
많아.
많이 있는데 차마 제가 거론하기는 그랬어요.
아니, 결정타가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죠? 한동훈 대표의 가족. 이제 가족은 심한 글을 안 썼다니까. 동명이인 한동훈은 심한 글을 써도 가족은 뭐 기사는 링크만 그러니까 뭐 그게 진짜 가족이든
가족은 링크만 올렸대요.
가족일 수도 있겠네.
가족의 이름을 쓴 사람이라고 정확히 얘기해야 되겠다. 예.
진짜 가족이어도 큰 상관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저도 뭐 큰 문제가 아닌 거예요.
예.
<laughs> 가족일 리가 없지. 제가 계속
그러니까.
아, 있다니까요.
얘기하잖아. 1, 2분 사이로 어떻게, 아니 무슨 사돈끼리
한 명이 그 로그인
어떻게?
밤에 막. 저는 이건 아니라고. 그러니까 뭔가 아이디 패스워드가
사돈이 같은 동호회 소속이야.
맞아요.
노출이 됐거나.
그럴 수 있다는 거지 뭐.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이 게시판에 링크 올리고 하는 건 대단한 능력이에요.
아유, 우리 어머니 나은 다 됐는데 이제 대학 가셔요.
아, 그러세요?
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laughs> 네.
신용산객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
댓글.
고맙습니다.